나무에 붙은 점프디노와 깃털을 떼어내며 물었어요. 주위에 도바던 다섯 친구 등은 동굴 안에 그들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확인했어요. 가버렸나 봐. 날쌘 디노가 말했어요. 발만큼 입도 빠른 녀석이지요. 아니면 뜨거운 돌비에 겁을 먹었는지도 몰라요. 디노디노의 말이었어요. 이제 안 오는데 돌비가 그쳤어. 날쌘 디노 한 박치기에. 여전히 머리가 어지러운 풍덩디노의 말이었어요. 육식공룡 역시 돌비와 박쥐에 놀라 달아난 게 틀림없어요. 지치긴 했어도 꼬마 공룡 오총사는 기쁜 마음으로 동굴을 빠져나왔어요. 먹구름도 돌덩이도 모두 사라진 하늘은 너무나 평화로웠어요. 하늘 아래 세상도 그랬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불행히도 돌비가 지나간 숲에 쪼개진 나뭇가지가
엄마 오줌 오줌.
뒤둘러 쓰러진 나무도 여기저기 아직 꺼지지 않은 작은 산불로 연기가 자욱했어요. 엉망진창이 된 숲을 본 디노디노는 너무너무 실망한 나머지 화가 났어요. 이것 좀 봐, 숲이 엉망이 되었어. 대체 누가 이런 짓을 하는 걸까? 마치 디노디노의 질문에 답이라도 하는지 멀리서 천둥 소리가 들리면 또다시 뜨거운 돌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공룡 친구들은 서둘러 동굴로 향했어요. 마지막 들어가던 디노디노는 멀지 않은 화산에서 불탄 돌덩어리들을 하늘로 솟구쳐 나오는 것을 보았어요. 난생 처음 보는 돌비가 그치자 디노디노 화산에 올라가 봐야겠다고 말했어요. 산악에 이제 더 이상 숲을 망치지 말아달라고 말할 작전이었죠. 우리 그냥 물고기가 많은 호수나 찾으러 가자. 풍덩디노가 슬쩍 말했어요. 화산이 말을 들을까? 날쌘 디노도 고개를 갸우뚱하며 물었어요.
엄마 오줌.
많이 흥분한 것 같던데 청풀이라고
엄마랑 같이 가.
알겠어요?
덧붙였어요. 말해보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지. 디노디노가 확신하며 말했어요.
이렇게 들어봐.
덩치디노 친구 말 듣는다. 아무나 물어보지 않. 덩치디노 친구 말 듣는다.
아무도 물어보지 않았는데 대뜸 덩치디노가 이렇게 외쳤어요. 뜨끔하는 덩치디노의 말을 들은 다섯 친구들은 어나하면 안 되던데 위험하진 않겠지? 여기에서도 뜨거운 돌덩이가 튀어나오면 안 되는데. 화산 폭발가 뜨거운 거 흐르고 있다. 조심해. 설마! 디노디노가 풀로 만들어진 작은 화산에 조심스럽게 다가가며 말했어요. 가만 보니 작은 화산에는 돌멩이가 아니라 네 개의 커다란 알이 있었어요. 가만 보니 작은 화산에는 돌멩이가 아니라 네 개의 커다란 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니가 화산인 누군가가 알을 낳아둔 둥지였어요. 둥지 알 태어났나? 덩치디노 알았다. 가며 말했어. 가만 보니 작은 화산은 돌멩이가 아니라 네 개의 커다란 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화산이 아니라 누군가 알을 낳은 둥지였어요. 둥지 알 태어난다. 덩치디노 알았다. 덩치디노 이렇게 우물거리고는 다른 친구들과 함께 묶어진 더미가 다가갔어요. 알록달록한 세 개 함께 나 묶어진 더미가 알록달록한 네 개의 알은 둥지 아래에 잘 놓여 있었어요. 누군지 몰라도 알을 무척 아낀다는 걸 알 수 있었지요. 이 예쁜 알들은 누구의 알일까? 풍덩디노가 궁금해하며 물었어요. 그런데 이 질문에 답이라도 하듯 숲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티라노사우루스의 무시무시한 울음소리가 들려왔어. 으아, 육식공룡이다. 가까운 곳에 있어. 그럼 이게 육식공룡이야. 도망가자. 덩치디노 무섭다. 덩치디노 무섭다. 공룡 살려! 디노디노 일행은 숲으로 난 오솔길을 따라 도망치기로 했어요.
사냥을 마치고 알이 있는 곳으로 돌아오던 티라노사우루스가 만들어 놓은 길이었지요. 좁은 산길 주위에는 또 다른 작은 화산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것들 사실 알을 다른 작은 주위에는 또 다른 작은 화산들이 있었어요.
해진
하지만 그것들은 사실 알을 놓아둔 둥지도 나뭇가지 뭉치도 아니었어요.
묻히나
정확히 말하자면 티라노의 똥이었지. 그것도 모르고 디노디노와 친구들은 이 똥 화산을 밟으며
여분이야.
정신없이 도망쳤어요. 꼬마 공룡들은 네 발은 순식간에 티라노사우루스의 똥을 범벅이 되었어요.
그래요.
얼마나 뛰었을까요?
뭐야?
빽빽하던 나무 숲이 드문드문해지면서
아니 이렇게
드디어 거대한 화산이 모습을 드러냈어요.
가지 지키겠어요?
뛰고 또 뛰어 마침내 거대한 화산에 도착한 디노디노와 친구들은 산 아래 어느 동굴 앞에서 모두 걸음을 멈추었어요.
네.
너무나 지치기도 했지만 그보다 동굴 앞에서 괴상한 곰 한 마리를 발견했기 때문이에요. 그 곰은 숲에는 돌지팡이 머리에는 이상한 깃털 모자를 뒤집어 쓰고 있었어요.
칭 갑자기
어이, 목이 긴 친구들, 고약한 냄새가 풍기며 어딜 가는 거냐? 공이 우원차 머리 목소리가 불었어요. 당신이도 목 안 길어? 그 넓적한 바위가 가리키며 그 위에 제목을 가져다 놓으라고 했어요. 친구들, 그런데 일단 몸부터 씻어가야겠어. 곰이 마지막으로 코를 움켜잡으며 말했어요. 숲으로 돌아간 디노디노 친구들은 시냇물에서 몸을 씻고는 온갖 종류의 과일을 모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몇 시간 후 대장 돌조씨는 수북하게 쌓인 과일을 만족스럽게 바라보았어요.
좋아. 꽃이요. 긴장 받던.
공룡 탐험대는 여전히 곰 조준사가 다시 나타날 때까지 몇 시간을 기다렸어요. 하지만 한참을 돌아온 곰은 아직도 화산의 화가 풀리지 않았다며 과일이 더 필요하다고 말하는 거예요. 이를 가져가던 곰은 몰래 다가가 보기 했어요.